이번 여름에요, 속초를 다녀왔습니다. 속초하면 또 바다 아니겠습니까? 이 속초, 특별히 이제 속초 해수욕장을 다녀왔는데요. 아마 속초 가보신 분들은 이제 잘 아시겠지만 속초에 대관람차가 있습니다. 속초아이라는 대관람차가 있어요. 그래서 이번 여름에 저희 아내랑 갔는데 대관람차가 너무 우뚝 또 웅장하게 서 있더라고요. 저희 아내가 저한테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보, 저 대관람차 태워주세요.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오케이, 뭐 그 정도 내가 못 해주겠어? 그런데 그 속초 아이의 그 앞엔 입장권 파는데 가격표를 보고 너무 두려워졌습니다. 한 사람당 거의 이만 원대가 가까운 입장료예요. 그 대관람차 한 바퀴 도는데 얼마 걸려요? 그랬더니 그 표 파는 아가씨가 십오 분이요 그러더라고요. 십오 분의 가격 대비 가성비로는 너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정신 바짝 차리고 어떻게 젠틀하게 거절하지 생각하면서 저희 아내 얼굴을 딱 쳐다봤더니 우리 아내 굉장히 기대하는 얼굴이어서 여보 다음 이렇게 얘기하는데 벌써 딴 데로 가고 있는 거예요. 쫓아가고 여보 탑시다. 뭐 이거 내가 못 태워드릴 이유가 없잖아요. 그래서 입장권을 사고 타는데 내심 불편했어요. 이거면은 점심을 먹는데 이거를 십오 분 타겠다고 이거를 내가 타다니. 그런데 아내랑 딱 타고 나서 오 분도 안 돼서 본전 아깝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대관람차가 쭉 이렇게 올라가니까요, 고도가 높아질수록 속초 앞바다의 광경이 판타스틱했습니다. 너무 멋있는 거예요. 거기서 아내랑 사진도 찍고 또 광경을 바라보면서 와, 잘 탔다. 아, 비싸지 않겠, 않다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예배 가운데 오시는데 얼마나 많은 것들을 희생하셨습니까? 멀리서 차 타고 오셨죠? 시간 내서 오셨죠? 본전 아까우시죠? 아니죠? 여러분, 오늘 예배의 자리는요, 우리의 영적인 고도가 높여지는 자리인 줄 믿습니다. 영적인 고도가 싹 높아지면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환상적인 은혜가 오늘 예배 가운데 우리를 사로잡기를 바라고 또 환상적인 은혜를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제 본문 속으로 들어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속에서 얘기하는 화자와 청자가 있습니다. 화자는 사도 바울입니다. 청자는 사도 바울의 영적 아들인 디모데입니다.
영적 아버지인 사도 바울이 영적 아들인 디모데에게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사는 그리스도인의 삶이 어떤 건지 짧지만 내용은 짧지 않은 말을 전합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좋은 병사가 되라고 비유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하고 많은 비유가 있을 텐데 왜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비유적으로 좋은 병사가 되라고 했을까요? 뭘 당부하고 싶어서 그런 말씀을 했을까요? 오늘 우리는 본문의 말씀을 통해 그 이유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이유를 깨, 그 이유가 우리에게 깨쳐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 다 들었을 때는 이 사도 바울의 말에 동의하면서 아, 나도 그리스도의 좋은 병사로 온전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야지라는 결단과 결심이 생기는 말씀의 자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먼저요, 그리스도의 좋은 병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받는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저를 한번 따라해 주세요. 나는 그리스도인으로서 받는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는 그리스도인이 될 것입니다. 예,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그리스도의 좋은 병사가 되라고 말씀하면서 어, 그에게 권면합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삼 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아멘. 사도 바울이 그의 영의 아들 디모데에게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가 되라고 말합니다. 뭐 비유적 표현이니까 뭐 아름답게 받아들이면 될 텐데 뒤끝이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왜요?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영광을 받으라, 축복을 받으라, 응답을 받으라, 너 고난을 받으라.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똑같이 고난을 받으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요, 예수 믿기 전에 인생은 그가 가면 축제가 되는 자리였습니다. 로마 시민권자였고 많은 것을 누릴 수 있는 것들을 손에 쥐고 살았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믿고 난 다음부터는 돌팔매질 당하고 옥에 투옥되는 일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복음 전하다가요, 사람들의 미움을 사기도 하고 복음 전하다가 죽음의 목숨의 경각에 달리는 어려움도 당했고 감옥에 투옥됐어요. 그 어려운 일을 지금 영적인 아들 디모데도 똑같이 살라고 말하는 겁니다. 야, 너도 복음 전하다가 감옥 가. 야, 너도 복음 전하다가 돌팔매질 당해. 야, 너도 복음 전하다가 사람 사람들의 조롱거리가 돼. 이게 영의 아버지가 아들에게 할 말입니까? 그런데 이게 축복의 말씀이더라는 거예요. 무슨 얘기입니까? 사도 바울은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주님과 함께 고난을 받으면 주님과 함께 영광도 누리는 겁니다. 고난이 없으면 영광도 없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십자가의 고난에 동참하지 않으면 생명의 면류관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좋은 병사를 끌어 비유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군사, 병사는 어떤 사람입니까? 군인은요, 전쟁을 위해 준비된 사람들이에요. 근데 이 군인들이 어떤 거 합니까? 훈련받습니다. 저도 이제 군대를 갔을 때 신병교육대 때 정말 이해할 수 없는 게 현대적이고 첨단 무기의 전쟁인 이 오늘날에 총검술을 도대체 왜 가르치는 거예요? 창, 총에다가 착검하고요, 길게 찔러를 수백 번 했던 것 같아요. 맞고 차고 돌려쳐. 뭐 율동 같아요, 어떤 거는. 그런 걸 계속 반복시킵니다. 밥 먹고 그것도 하고, 밥 먹고 또 하고. 이게 무슨 의미가 있지? 계속적인 훈련을 시켜요. 각개전투라고 해가지고 고지 점령합니다. 되게 웃긴 게 북괴군이라고 돼 있는 플라스틱 뭐 이렇게 인형 같은 거 있거든요. 총 들고 올라가서 야 하고 그거 막 때리는 겁니다. 막 아 합니다. 그거 왜 하는 거예요? 전쟁에 쓸모 있어요? 계속 훈련시킵니다. 밥 먹으면 훈련시켜요. 계속. 여러분 왜 그럴까요? 그 훈련을 통해 진짜 전쟁에서 이유 있는 병사로 만들기 위해서 훈련시키는 거예요. 군대 왜 갑니까? 군대 가서 옷, 군복 쫙 다려 입고 군복 반짝반짝 빛나가, 빛나게 하고 휴가 나오려고 군대 가는 사람들은 아무도 없어요. 가서 훈련 받는 겁니다. 가서 모든 것들을 이길 수 있는 능력과 정신을 배양하는 것이죠. 그 고난과 훈련을 통해 승리를 쟁취할 수 있는 병사가 되는 거예요. 그것처럼 고난과 훈련으로 점철된 군인의 삶이 바로 고난을 통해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삶과 딱 닮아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것은 어떻게 보면 고통과 고난, 고난의 삶일 때도 있어요. 여러분, 예수 믿지 않는 가정 가운데 예수 믿는 거 쉬워요? 어려워요. 안 당해본 사람은 말을 하지 마세요. 일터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거 쉬워요? 어려워요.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것은 때로 포기가 거기에 담겨져 있는 경우도 있어요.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하는 삶이기 때문에 때로는 절제해야 되는 삶인 겁니다. 군인이 적군과의 전투에서 승리해야 되듯 그리스도인들도 세상의 공중권세 잡은 사단의 세력의 전투에서 승리해야 되고 또 내 안에 있는 악한 본성과 못된 본성과 싸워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려고 하는 성령의 임재하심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 모든 삶의 자리가 때로는 고통과 어려움의 연속일 때가 있어요. 당연하다고 생각하십시오. 내가 예수 믿음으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면 당연하다고 생각하십시오. 여러분, 우리가 그 고통과 고난을 감내해야 될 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할 수 있는 거예요.
No cross, no crown이에요. 십자가가 없으면 면류관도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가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그 구원이 의미 있기 위해서는 그 구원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과되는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십칠 절 하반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아멘. 이 말씀 반드시 기억하세요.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해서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군대에서 어떤 상관이 일과가 다 끝나고 쉬고 있는데 스피커로 지휘관이 명령을 하달합니다. 자, 지금부터 모든 인원은 완전 군장하고 연병장으로 집합하도록 이렇게 명령을 내립니다. 근데 어떤 병사가 상관의 명령에 반응하지 않고 연병장도 나가지 않으면서 상관을 찾아가 이렇게 말했다고 칩시다. 아니, 내가 지금 편안히 쉬고 있는데 갑자기 나한테 훈련을 위해 연병장으로 모이는 말은 나는 납득할 수 없습니다. 오늘 하루 일과 다 했지 않습니까? 그 명령에 나는 순종할 기분도 아닙니다. 제가 오늘 온종일 얼마나 힘들었는지 당신이 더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잠깐 쉬려고 어, 이제 누워 있는데 이건 정말 부당합니다. 저는 이미 훈련을 더 받을 수 없을 만큼 많이 지쳤고 그럴 힘도 없습니다. 지금 저에게 필요한 것은 훈련이 아니라 편안한 휴식입니다. 아무리 당신이 나의 지휘관이지만 어떻게 나한테 이렇게 하라고 강요할 수 있습니까? 자, 이 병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병사를 군대 용, 우리 남성분들은 다 알지만 군대 용어로 뭐라고 얘기하냐? 고문관이라고 전문 용어로 얘기합니다. 모든 사람을 힘들게 하는 사람이죠. 여러분, 이 병사 뭐 해야 됩니까? 칭찬받아야 됩니까? 상 받아야 됩니까? 보상 받아야 됩니까? 일부 예배 때는 정확하게 정답을 말씀하시던데 영창입니다. 영창. 군대는 명령 불복종이라는 게 무섭습니다. 전시의 명령 불복종은 사형입니다. 상관의 명령에 자신의 상황과 관계없이 복종하는 겁니다. 그게 군인입니다. 저는 뭐 대단한 뭐 훈련을 받은 그런 부대에 근무한 건 아니지만 저희 부대에도 오 분 대기조라는 게 있습니다. 오대기라고 얘기하죠. 오 분 대기조 이제 그 주간에는요, 다 이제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사이렌이 울리면 오 분 안에 원점, 우리가 모든 군장을 다 갖추고 오 분 안에 원점으로 준비, 이제 집합해야 되는 일인 거예요. 한 번은 토요일인데 제가 잘 평소에도 잘 안 하던 샤워를 하고 싶어가지고 샤워장에 가서 홀딱 벗고 머리에 샴푸를 딱 바르는 그 순간 오 분 대기가 또 그럴 때 걸려요.
앵 하고 사이렌이 울립니다. 그럼 모든 병사들이 한, 한꺼번에 대기하죠. 오 분 대기, 오 분 대기 그럽니다. 아니 지금 오 분 안에 어떻게 가요? 지금 머리에 샴푸는 뿌렸지, 몸은 물에 묻었지, 다 벗었지. 어떻게 해야 돼요? 옷 갈아입고 빨리 내무반에 가서 완전군장하고 총 챙겨서 연병장에 오 분 대기 장소까지 가야 된다. 여러분, 제가 갈 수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어떻게 아세요? 저랑 같이 군생활 하셨어요? <laughs> 되더라는 거예요. 어떻게 했는지 이유는 묻지 마세요. 어떻게 되더라고요. 어떻게 뭐 꾸겨놓고 어떻게 해서 뭐 어떻게 뭐 처리하고 하고 갑니다. 그런데 오 분 대기 현장 가서 가는 것만 중요한 게 아니라 자신이 어떤 직무를 맡았는지 복명복창하면서 그걸 외워야 돼요. 저는 일 번 소총수로서 뭐 이런 걸 해야 됩니다. 그런데 또박또박 다 해요. 왜요? 한 번이 아니거든요. 오 분 대기, 이 대기, 이 사이렌 울려서 원점까지 모이는 훈련을 계속 해왔기 때문에 어떤 시간이 어떤 장소에 있든지 되더라는 겁니다. 훈련이 그렇게 만드는 겁니다. 여러분, 누가 좋은 병사입니까? 상관의 명령에 따라 자신의 임무를 완수하기 위해 고난을 받는 병사입니다. 어떤 사람을 그리스도의 좋은 병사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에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고 내 자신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뛰어드는 사람, 그 사람이 그리스도의 좋은 병사입니다. 그런데 예전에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다 그리스도의 좋은 병사였습니다. 주님이 주신 사명 감당하려고요, 애를 썼습니다. 근데 이제는요, 사실 교회 안에서 일꾼 찾기 어렵습니다. 아주 간단한 일에도 일꾼 찾기가 너무 어려워요. 부탁하고 도움을 요청하고 그래도 어려워요. 저는 교회 안에 있는 일에 사람들이 모집하기 어려워서 여러분들 이 말씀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좋은 병사에 대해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축복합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가 되십시오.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줄 아는 믿음의 좋은 병사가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에 대해 우리 돌아봅시다. 나는 그리스도의 좋은 병사입니까? 주님과 함께 고난을 함께 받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에 떳떳하고 기쁘게 그 영광에 참여할 사람입니까? 주님과 함께 영광을 누리고 싶지만 고난에는 함께 하지 않고, 않고 싶어서 도망다니는 사람은 아닙니까? 저는 오늘 이 말씀이 누군가에게는 천둥과 같이 들리는 하나님의 명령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안 하시네요. 명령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그리스도인으로서 받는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위해 주님의 영광에 동참하는, 거침없이 담대하게 나가는 믿음의 좋은 병사, 그리스도인의 삶의 자리가 오늘 이 말씀 듣는데 여러분이, 저와 여러분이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두 번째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주님의 영광을 먼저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저를 따라해 주세요. 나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주님의 영광을 먼저 생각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사도 바울은요, 디모데에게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인의 좋은 병사가 되라고 말씀하면서 디모데후서 이 장 사 절에 두 번째 당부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 말씀을 새번역에서는 다음과 같이 기록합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누구든지 군에 복무하는 사람은 자기를 군사로 모집한 상관을 기쁘게 해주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그는 살림살이에 얽매여서는 안 됩니다. 입영영장을 받고 입대하는 군인을 생각해 보십시오. 제 아들도 지금 군대에 입대한 상황이지만 아이와 헤어질 때 그렇게 마음이 편하진 않았습니다. 본인은 뭐 오죽 하겠습니까? 정든 부모, 형제, 친지, 친구들을 뒤로하고 눈물을 삼키며 입대합니다. 입영하는 군인들에게는 아직 입영하기는 힘든 여러 가지 어려운 상편, 형편들이 있을 겁니다. 그러나 그 어떤 경우에도 국방의 의무를 다하기 위해 입영하는 장병들의 발걸음을 붙들 수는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대한민국의 건강한 남자로서 자기를 지키고 수호하는 일은, 그리고 나라를 위해 영광을 위해 군인의 군인 복무를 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비티에스 아시죠? 비티에스, 방탄소년단. 근데 그 비티에스 때문에 이 국방부와 행정부처들의 논란이 있었습니다. 비티에스는 대한민국 세상의 K 문화를 알린 최고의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에게 왜 군복무를 시키는 겁니까? 군 면제시킵시다. 이것이 사회 이슈로 등장했었습니다. 그런데 감사하게도 이 비티에스 이 가수들이요, 참 기특하게도 다 군에 입대했습니다. 군에 입대하는 것이 대한민국의 건강한 남자로서 너무 다양한 것이라고 어, 이야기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더 비티에스를 좋아하는 그런 계기가 되었지요. 그런데 다른 예가 있죠? 유승준 아시죠? 유승준 굉장한 센세이션한 슈퍼스타였습니다. 유승준 춤 안 따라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왜 절 쳐다보세요? 엄청난 인기를 구가했죠. 유승준이 얘기했습니다. 자기는, 자기는 군 복무를 꼭 하겠다고. 그런 어느 날 미국에 다녀온 다음에 자기는 미국 시민권자이기 때문에 군 복무하지 않겠다고 얘기했습니다. 국민들에게 거짓말한 것이 뿐만 아니라 사람들의 지탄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약속을 파기한 그건 문제가 아니라 영광만, 대한민국에서 자기가 누리는 영광과 그리고 인기만 누리고 한 국민으로서에 대한 의무를 방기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그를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싫어했습니다. 지금 수십 년이 지난데도 불구하고 법정의 재판에 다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에 발 디딜 수 없는 실정입니다. 혹자는 유승준이라고 부르지 않고 스티븐 유라고 부르죠.
영광만 누리고 고난에 참여하지 않는다면 환영받지 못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주님의 좋은 병사라면 주님이 주시는 은혜 가운데에 우리가 고난도 함께 보고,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나를 통해 주님이 영광되이 높여져야 된다는 거예요. 군인은 명령에 살고 명령에 죽습니다. 그리고 이 군의 자기 부대의 승리를 위해서 애쓰는 사람들이요. 자기는 죽고 총수로의 임무를 감당하는 거예요. 자기는 죽고 포병으로서의 일을 감당하는 거예요. 자기는 죽고 화학병으로서의 일을 감당하는 거예요. 자기는 죽고 레이더 기지의 병사로서 자기의 이름이 다시 새겨지는 겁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요, 그리스도인이란 이름이 우리의 이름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받은 명령대로 영광을 위해 살아야 됩니다. 자신의 몸이 불편하다고, 위험이 예측된다고 싸우다 집으로 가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병사는 없을 겁니다. 비록 싸우다 목숨을 잃어버리는 상황이 온다 하더라도 싸워야 하고 생명을 다해 소집권자의 명령을 수행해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인 된 우리도 나의 삶에 먼저가 되고 나의 삶에 얽매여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께 영광을 드러내는 일을 포기하면 안 됩니다. 이 얘기는 날마다 교회 와서 살라는 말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여러분의 일터에서, 여러분의 학업의 현장에서, 여러분이 가는 삶의 자리에서 그것에 얽매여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일을 포기하고 예배를 포기하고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삶을 포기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무엇이 중요한데요? 사실 오늘 이 말씀을 전하게 된 두 가지 사건의 기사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먼저 이 기사를 여러분과 함께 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사진 보여주세요. 사진이 어디 갔습니까? <laughs> 예, 먼저 첫 번째 보여드리려고 하는 사진, 이 사진인데요. 지난달 팔월 이십구일에 비를 맞으면서 빈수레를 끌고 가는 노인에게 우산을 씌워주며 선행을 베푼 여성의 사진입니다. 사진을 보시면 이 여성의 한쪽 어깨와 비닐 장바구니가 비에 흠뻑 젖었습니다. 비가 쏟아지는 상황에서 수레를 끌고 가는 노인에게 우산을 씌워준 여성의 모습이 화제가 되었죠. 그래서 이 여성을 우산천사라는 별명을 사람들이 붙여줬습니다. 이 여성은 노인에게 뭐 많지는 않지만 삼만 원의 현금을 뽑아, 현금을 뽑아서 건넨 사실도 추가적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런 화제가, 화제의 인물이 되니까 언론사에서 이 사람을 찾, 이제 찾아, 찾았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에게 인터뷰를 요청했어요. 근데 이분이 뭐라고 얘기했는지 잘 들어보세요. 기독교 신앙에 있어서 해야 될 것을 당연히 했습니다. 이것은 저에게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그러나 인터뷰는 거절하겠습니다.
자기가 그리스도인으로서 해야 할 일을 당연한, 당연히 했다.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당연한 일을 했다. 그러나 내 이름은 밝혀지지 않겠, 밝히지 않겠다. 이름은 익명이고 자기가 그리스도인임만, 그리스도인임만을 밝힌 거예요. 두 번째 사진 보여주실래요? 두 번째 사진은 광교이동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해서 오천만 원을 기부한 여성의 이야기입니다. 구월 육일 수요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에 모자와 선글라스를 착용한 중년 여성이 광교이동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해 복지행정팀 민원대 위에 종이봉투를 툭 올려놓고 아무 말 없이 건물을 빠져나왔다고 합니다. 그 봉투 속에는 고줌, 고무줄로 묶인 현금 오만 원 뭉치들과 편지가 들어있는데요. 이게 그 저 편지입니다. 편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며 광교에 살고 있습니다. 생활비에서 아껴 여러 해 동안 적금 들어 오천만 원을 만들었습니다. 코로나로 어려운 여러 가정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적혀 있었어요. 이를 본 직원이 깜짝 놀라 여성을 찾았지만 당연히 이미 떠난 상태였고요. 선글라스와 모자로 얼굴을 가려서 기부자가 누구인지 아직도 확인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자기의 이름은 없고 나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다. 그리스도인의 이름만 남았습니다. 자기의 이름은 지우고 그리스도의 이름은 분명하게 명명백백하게 적었다는 거죠. 소개해드린 두 분은 자신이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이라고 자신을 알렸습니다. 자신의 이름을 밝힌 것이 아니에요. 두 분 모두 누구나 할 수 있는 선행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누구도 할 수 없는 선행도 하였습니다. 두 분 모두 그리스도인으로서 마땅히 해야 할 바를 했다고 말하면서 자신의 이름은 밝히지 않았지만 그리스도인의 좋은 병사임을 알렸습니다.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주님의 영광을 먼저 생각하고 자신의 이름이 지워질지언정 그리스도의 영광이 드러나는 삶을 살려고 애쓰는 사람입니다. 말씀을 묵상하면서 한 주간을 사실 목사는 삽니다. 그런데 이번 주간에 이제 야간 운전을 하는데 강변북로를 따라 타고 가고 있는데 앞에 트럭 한 대가 있는데 뭐라고 빨간색으로 뭐란 글씨를 써 있는데 잘 보이지 않았어요. 근데 그 내용을 보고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저희 아내에게, 옆에 있는 아내에게 사진을 찍어달라고 요청했어요. 그 사진 여러분과 같이 볼게요. 저 트럭인데요. 저 트럭에 뭐라고 써 있는지 여러분 보이세요? 예수는 나의 생명이라고 적혀 있어요. 빨갛게 써 있어요. 십자가와 함께 예수는 나의 생명. 저는 저거 보자마자 뭉클했어요. 저 차가 뭐 벤츠이고 고급 승용차 그런 거 아니에요. 그냥 오늘도 고단한 인생, 하루를 산 한 가장이며 한 그리스도인이 자기의 일터에 함께 사용했던 트럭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거기에 예수 천당 불신지옥 이게 아니라 나와 하나님의 관계를 적어놨어요. 예수님은 나의 생명.
여러분의 일터에 예수님은 나의 생명이라는 글이 적혀져 있습니까? 여러분의 공부방에 예수님은 나의 생명이라는 이 문구가 적혀 있습니까? 여러분의 자녀의 방에 예수님은 나의 생명이라는 문구가 적혀 있습니까? 여러분의 기도방에 예수님은 나의 생명이라는 그 문구가 적혀 있습니까? 나의 마음에 예수님은 나의 생명이라는 그리스도인의 분명한 이름이 적혀져 있습니까? 그리스도인의 좋은 병사가 되십시오. 좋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십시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요, 흙과 죽음으로 수렴됩니다. 뭘 가졌던 뭘 배웠던 백 년 안짝의 인생에서 흙으로 수렴됩니다. 그냥 놔두면 그대로 수렴됩니다. 근데 예수를 믿고 그리스도인으로 살면 부활의 성도로 승천합니다. 수렴의 인생 사시겠습니까? 승천의 인생 사시겠습니까? 아무 의미 없는 내 삶을 부여지고 썩어져가는 인생을 위해 살겠습니까? 아니면 영원히 이름 지어지지 않는 그리스도인의 삶으로 여러분 살겠습니까? 여러분의 선택이지만 여러분이 권면합니다. 그리스도의 좋은 병사로 사십시오. 그 삶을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놀라운 영광에 참여하는 믿음의 성도의 분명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